상대에 파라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우리 시그마 2149점.
파라.
잠시.
오른쪽으로 돌고.
파라 오른쪽으로 갔다.
아이, BGM 바꿔올게요.
시그마 반. 시그마.
시그마 피해인데? 아, 내가 메르시 뒤져줘. 고마워. 메르시 뒤져줘. 파라 뒤져줘. 고마워, 파라야. 파라도 뒤졌어. 오리사야, 너도 뒤져줘. 오리사 뒤져줘. 제발. 아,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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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메르시 뒤져줘. 아. 오, 나 죽겠다, 이거. 빨리, 빨리, 빨리. 기대만, 기대만, 기대만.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조심. Nice. 시그반.
근데 점프 때문에
메르시 개피. 오케이, 메르시 짤.
다음 저 이거 궁 쓸게요. Nice.
파라 조심, 파라 뒤에 있어요.
예, 파란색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이제.
오케이.
둘 다 빠지면 말해줘요. 뭐야, 브리기트 나왔어.
아, healer 둘이 다 거점에 있네. Nice.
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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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화. Nice. Nice.
와,
오리사 짤. Nice.
Nice.
파라 위치. 파라 거점 개피.
저 가고 있어요.
개피, 개피.
오케이.
아,
나갔어요, 파라.
왔어?
집결 키고 와요, 애들.
파라 대가리 한 대. 파라 개, 파라 개, 파라 힐.
파라 반. 파라 heal 받았어요. 파라 거점에 머리 위. Nice. 오리사 개피.
잠깐. 제발 버텨줘.
아. Nice. 할 수 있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정크, 정크. 오리사, 오리사 개피. 오리사 짤. 정크. Nice. 다 잘랐다.
나이스.
Step right up.
Wow.
빡셌다냥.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뭐지?
쟤네들 똑같이 파라 정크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아니면 어차피 한 턴만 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했다가 비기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렇긴 한데 꼼짝마 드래곤.
아, 꼼짝마 드래곤.
예, 한 턴이면 될 것 같은데.
괜찮지. 이제 무적 있고 이러면. 아, 하긴 그거 있으면 또 저 타이밍이 안 먹으니까.
네, 일단 뭐 우리 겐지랑 꼼짝마 연계해도 되니까.
I will simulate our upcoming mission to identify all possible outcomes. 메이 할까요? 저 차라리? 아, 메이 좀 애매해. 딜 안 나올 것 같아.
5, 4, 3, 2, 1.
어, 정크 없나?
꼼짝마 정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바스 같은데 얘들? 바스예요?
그래요? 한조 갈게요. 아, 한조 해야 되겠다.
바스 없는데?
파라.
우리 메르시 잘렸어요. 왼쪽에 정크. 아, 시그마 공 오겠는데 다음 턴에. Nice. 정크 맥크리. 바티 개피. Nice.
네.
브리기테 개피.
제발.
어허, 왜 이래. 아, 뭐 안 죽지 애들이? 왜 이렇게?
브리 때문에 안 죽어요.
그러니까 브리를 focusing을 하는데도 브리가 안 죽어요, 브리가. 아, 다음은 정크공으로 버티면 되고.
우리 시그마 있죠? 우리 시그마랑 같이 공연계면 되겠다. 시그마 공 쓰면 시그마랑 공연계 해야 돼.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아하.
저걸 거기서 내리면 어떡해.
에이. 뭐, 이걸 살린다고?
60 seconds remaining.
아, 겐지 씨, 그니까 뭐 하는 게 없네 쟤는. 궁 이제 처음 채웠네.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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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얘들아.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정크. Nice. 저 앞에서 길 막을게요. 오케이, 이겼다.
예. 아, 힘들다.
하...